예, 여기는 일리노이 북쪽의 데스플레인스 리버 탐험 road입니다. 흙길로 몇백 킬로 나 있는 길이 있는데 뭐 강이 크지는 않아요. 데스플레인스 리버가 저 일리노이 리버하고 만나는데 시카고 지나서 북쪽, 이게 위스콘신 그린베이, 그 풋볼로 유명한 그린베이, 예, 거기까지 이어지는데 백 몇십 년 전에 헤밍웨이가 시카고에서 태어났죠. 헤밍웨이가 어렸을 때 의사 아빠하고 여기를 탐험을 많이 했었어요. 10대 초반에, 저 10대 후반에 헤밍웨이가 종군 기자로 저 스페인으로 가기 전에, 아, 헤밍웨이 알죠 여러분? 내일 또 태양은 떠오른다. 누가 누구를 위해서 종을 울리냐? 어? Who told the bell? Sunrise again tomorrow. 노인과 바다, The Sea and the Old Man. 뭐 그렇게 볼품은 없어요. 그러나 이 오프로드로 지금 집사람이랑 나왔습니다. 아까 버섯 있었는데 버섯도 많지 않아요. 그러나 많이 있어요. 여기 그 우리 안상범 목사님이 잘 부르는 찔레꽃 노래, 찔레, 미국에선 buckthorn이라고 하는데 찔레꽃이 엄청나게 많았어요. 그게 막 다 이 숲을 다 자연을 다 잡아먹으려고 해가지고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제거를 많이 했어요. 그 예쁘기는 예쁜데 그 번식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<laughs> 한국의 어머니들이요, 찔레꽃이 아주. 자, 그 약도 되고 그러니까 뿌리도 뽑고 꽃은 티로도 먹고 실내 수는 따서 먹기도 하고. 좌우간 이 숲속을 off trail을 지금 탐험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은 독립기념일 아침 10시 좀 못 됐고요. 한 뭐 점심때까지 한 대여섯 시간, 서너 시간 하고 컴백할 겁니다. 이제 뭐 참 길이 없어요. 길이 없는 데를 다니는 게 재밌습니다. 예, thank you for watching. We'll see you again. Have a happy day.